예, 자동 피정 샀습니다. 자동 2장. 목요일 날 샀는데 저기 보니까 뽀뽀는 없고 43번이 지금, 예, 지금 키스를 했네요. 맨 가운데, 맨 가에서, 예, 43번이, 예, 천천히 보십시오. 잘 보이시죠? 예. 아, 자꾸 왜 방송 안 하시냐 하는데, 여러분들 제가 고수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좀 실력을 쌓은 다음에 방송을 하려 합니다. 예. 금요일날 동관님이 하시니까, 예, 그걸로 좀, 예, 좀 만족하시고, 예, 또 동관님이 또 잘하시니까, 예, 일단은 제가 좀 실력이 쌓은 다음에 또 제외수를 좀 오킬하고 뭐 이러면은 또 이제 방송을 또 할 생각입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, 예, 자꾸 물어보지 마시고요. 예. 예, 일단 43번이 지금 요것들이 맨 가에서 키스를 하고 있다. 아주 나쁘다. 예, 그래서 일단 43번은 저는 제외로 볼랍니다. 예, 43번 너무 딴 거 모르겠다. 3연번, 4연번이 아직 없고요. 예, 지금 아직 한 장 더 남아 있습니다, 형님들이. 예, 예, 천천히 보십시오. 예, 캡처했습니까? 예, 좋아요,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잠깐만요. 그 다음에 여기 보면, 잠깐만요. 예. 한 장이 일단은 또 여기 보니까, 예, 예, 두 번째 장입니다. 예, 중앙에 13번이 뽀뽀를 했고요. 그러면 45번이 맨 가에서 뽀뽀를 했습니다. 저는 일단 13번, 45번을 일단 제외로 볼랍니다. 예, 뽀뽀는 안 좋은 거다. 좋은 건데 로또에서는 안 좋은 거다라고 할 수 있죠. 예, 저만의 방법이니까 여러분들 3연번, 4연번이 아직 없습니다, 형님들. 3연번, 4연번이 아직 없으니까, 여러분들 뭐 번호 꼭 본인 수를 잘 가져가시고, 예, 참고만 해주시면, 예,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. 예, 잘 보이시죠? 예. 예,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